안녕, 야호예요. 구독, 좋아요. 응? 야호 유튜브.
피오 힘들다. 힝. 나 왜 이렇게 불쌍해? 혹시 야호는 안 오려나? 아니 잠깐만. 내가 걔를 왜 기다리고 있지? 뭐야, 나 왜 이래? 미친 거 아니야? 깨토가숑, 깨토가숑.
네 몸은 좀 괜찮나? 내 요술봉 업그레이드 마저 해놔리. 나중에 찾으러 갈게.
크, 나대지 마, 심장아. 안 되겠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해.
야호.
사장님, 피카 또레브루 치미첼라 햄페스 추리 치즈나 초스트링 스파게티 뜨거든예.
별로 땡기지는 않는디 니가 맛있다 해서 한번 같이 와주기다. 알겠나?
덕구야, 혹시 시간 있어?
니 뭐고? 니 명숙이 반 미르치 아이가? 웬일이고?
혹시 시간 있으면 이따 9시에 학교 앞으로 나와줄래?
먹고 너희들이 설마?
니 뭐고? 니 누가 보냈는데? 와, 나랑 명숙이 사이를 방해하노? 니네 누군지 아니?
헤이, 삐스가 또 나왔어.
긴 스파게티의 이름에 고통받던 덕구 역의 카토님은 식당 사장님 역의 피오님도 고통받는 걸 기대하였으나 세상은 공평하지 않았고 분노한 카토님은 혼자 눈물을 삼켰다고 전해진다.
야호.
그래서 할 말이 뭐고? 니 혹시 지금 내한테 고백하려는 기까?
아, 뭔 소리야. 네가 연애 고수인 것 같아서 상담 좀 받으려던 것뿐이야.
연애? 연애? 니 좋아하는 사람 있나?
내한테 연애 상담을 받는다고. 근로기준법 제1장 2조 1항에 근거하여 근로자는 직업의 종류와 관계없이 임금을 목적으로 사업이나 사업장에 근로를 제공하는 자를 말하는데, 여기서 근로는 근로기준법 제1장 2조 3항에 근거하여 정신노동과 육체노동을 말하는 기다. 근로기준법 제1장 2조 5항에 근거하여 임금이나 사용자가 근로의 대가로 근로자에게 임금, 봉급 그 밖에 어떠한 명칭으로든지 지급하는 일체의 금품을 말하는디.
짧게 말해라.
4달러.
2달러.
4달러.
2달러 50 cent.
4달러.
아, 말도 안 돼. 3달러.
이봐 덕구, 3달러까지 올랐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인상이란 말이다.
4달러.
아, 미치겠구만. 좋아. 4달러.
야호.
남자는 박력 아이까. 힘, 파워, 팍 밀고 들어가는 기다.
그럼 일단 우리 집으로 부를까? 밖에 나가긴 귀찮고. 뭐라 하고 오라 하지? 우리 집에서 봄 허니버터칩 먹고 갈래? 야, 아이 부끄러워. 깨토가숑.
그러지 뭐.
뭐 그리 댕기다.
그럼 전학은 언제 오는데?
아마 다음 주쯤 갈 기다. 내일 교복 맞추러 가기로 했다.
그렇게 빨리 오나?
깨토가숑, 깨토가숑.
봄 허니버터칩 먹으러 오라고? 겨우 과자 먹으러? 혹시 요술봉 찾으러 오라는 거 아이가? 서프라이즈인가? 만복아, 내 지금 급한 일 생겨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급한 일이면 내 걱정 말고 퍼뜩 가봐라. 깨떡 할게.
아, 야호. 초인종 눌러도 답도 없고 문은 열려있고 또 뭔 일 있는 거 아닐까? 어? 여기도 없네. 저 그림 바뀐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게 뭐고? 비밀 통로? 아니 이게 뭐고? 얘 이런 거 좋아하나?
아, 오늘은 뭐 만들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